상담을 하다 보면 주식이나 코인 등 재테크에 유리한 사주가 있는데요. 우선은 당연히 경쟁 상대인 비견, 겁재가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정재, 편재의 재성이 년월에 있다면 쟁재의 경쟁이 치열한 거고, 일시에 있는 분들이 쟁재에서 유리하다고 보셔야 하는데요. 또한 쟁재의 상황에서 비겁들을 제압할 관성이 있어야 비겁들을 통제하고 컨트롤할 수 있다는 의미니 뺏느냐 뺏기느냐의 쟁재에서 유리한 사주가 되는데요. 만약 사주명에 인성도 함께 있어 재극인의 구조도 갖고 있다면 이는 시장과 트렌드에 대한 공부도 하는 사주이니 쟁재의 재테크에 금상첨화인 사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무재성의 사주인 분들을 포함해서 대운 세운에서 정재편재의 재성운이 들어올 때가 비겁쟁재 형태의 재테크에 가장 적합한 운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